날 건드렸으니까 더 이상 봐줄 순 없다. 여러분들 다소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릴 수 있잖아요. 마일드가 강력해지는 걸 보고 싶지 않습니까? 녀석들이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는 걸 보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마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탈취 컨텐츠 돈가방 쟁탈전 시즌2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새 겨울이 되어서 눈도 내린 적도 있을 거고 눈이 안 내린 적도 있을 건데, 제가 뉴스를 보니까는 부산 그 근처 지역은 눈이 안 내리고 전국에 거의 다 눈이 내렸다라고 뉴스 보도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항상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또 빙판길 항상 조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옷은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자, 그리고 함께 온 친구분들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친구분이신 우리 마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로님 고분장갑 뺏어서 김장을 한 뒤 급식으로 나눠주고 있는 마요입니다.
네, 카메라 한번 쳐다봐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쳐다보고 있는데?
자, 다음은 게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뚱이가 아니고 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개뚱뚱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은 네, 눈치로 보고 있는 우리 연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기 걸린 연다예요.
왜 감기 걸렸어요?
추워서요. 하루 만에.
야, 얘는 태양열 맞인데 왜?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뭐야?
자, 다음은 타날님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안녕하세요. 핑크핑크한 타날이에요.
야, 우리 오존층을 파괴하는 메탄.
안녕하세요. <laughs> 핑크핑크 메리예요.
네, 우리 오존층을 다 파괴하고 저기 뭐냐, 저기 북극에 있는 얼음을 다 녹여버리는 메탄.
환경오염의 주역.
네, 지구온난화의 대반수죠.
네, 지구온난화의 저기 주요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음 오늘 좀 카와이하게 온 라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돈가방 받아서 부자 되려고 유치원에서 탈출한 라더예요. 태권도도 할 줄 안다고. 태권!
오, 야, 씩씩한 어린이가 한 명 왔네요. 저 뒤에 적히는 사랑. 사랑짱, 도코다 이루요, 사랑짱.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아, 나. 순간, 네, 큰 욕 나올 뻔했다라는 거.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차수 때인가요? 지난번 차수 때 마일드가 벌칙이 걸렸었는데, 그때 그 벌칙 내용이 우리 메리님께서 제작하고 있는 컨텐츠에 대한 영상, 홍보 영상을 더빙을 하는 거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물어봤습니다. 근데 메리님께서 지금 그걸 제작 중이다. 이제 제작이 완료가 되면 바로 더빙을 들어갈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귀찮지만 어떻겠습니까? 우리 컨텐츠를 살리고 여러분께 더욱더 신선한 컨텐츠, 재미난 컨텐츠를 선보이려면 네, 손 뻗고 나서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또 우승을 받으셨던 우리 타날님이셨나요?
네.
타날님 그때 상이 뭐였었죠?
뭐냐, 강제합수권 2개.
권력남용.
받고 시작.
권력남용.
강제 압수권 2개 갖고 시작입니까?
네.
와, 쩐다.
자, 그럼 지금 받았나요, 지금?
네.
보여주세요, 한번.
예,
한번 써봐. 한번 써봐.
뭐야, 이거 뭐야?
써봐, 써봐. 타날려,
한번 써봐.
와,
써봐.
연다한테 써봐.
어, 써보라고?
이번에 여러분, 이번에 몽키 스패너로 바뀌었거든요.
연다한테 써봐.
오.
네.
예, 절대 보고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친구들이랑 놀다가 야, 받아라! 몽키 스패너로 때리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러면 시즌2 돈가방 쟁탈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가시죠.
와.
네.
네, 일단은 저를 제외한 모든 분들 일단은 가방 뽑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어.
오케이, 나 기본 아이템이 상당히 좋군.
말드님, 저 컴퓨터 바꿔주세요. <laughs>
말드님 기본 아이템.
야, 나 어떡해?
어?
네.
나 기본 아이템도 강잡수건인데?
뭐, 너 왜 몽키 스패너 있어?
기본 아이템이 이겁니다.
어?
아, 거짓말 하지 마.
진짜야, 진짜 기본 아이템 진짜 이거야.
말디니, 저도 이건데요? 기본 아이템?
어머.
어? 여기 캡틴 소메리카다.
이거 아빠의 간장 볼까요 이거?
이거만 봐도 알 수 있지.
오.
아니, 캡틴 소메리카?
헐.
네, 오늘 기본 아이템 중 신기한 거 2개 넣었어요. 갑바.
아, 그걸 떠나서요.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물어볼게요.
오늘 밸런스요? 아마도 맞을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 만약에 오늘 진행을 함에 있어서 밸런스가 많이 안 맞는다 하면 여러분들 이 컨텐츠는 폐지입니다. 자, 그러면 저 뽑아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내놔.
자, tech pack resource pack 꼈고, 기본 지급 아이템 쥐돌이, 그리고 랜덤 금고 상자, 열쇠, 그리고 가방 뽑기. 이번엔 제가 갖고 있는 가방은 오,
몇 번이에요? 몇 번이에요?
네?
몇 번이에요?
12,740번이요.
아.
가시죠!
<laughs>
아니!
늘 순간 놓치지 않는 출발하기 전 하나 둘 셋 다 같이 떨어지죠. 귀찮다 이것도.
오케이.
하나 둘 셋 가자고!
오케이! 야!
이거 맨 마지막
나이스!
허허허허.
떨어지면 뭐 주는 거 없습니까? 이거 맨 마지막 떨어지면?
맨 마지막에 떨어지면 저기 진상 드릴게요.
네, 친구.
오케이. 어우, 야, 밥상보다
오케이!
자, 그럼 컨텐츠 시작됐고 20분 뒤에는 이제 정보통신 사무소가 또 오픈되니까 여러분들 무기 잘 찾으시고 진짜 가방 조심하시오.
좋다, 야.
내가 가져갈 거니까 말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렇지, 가만히.
자, 그럼 잠시 뒤에 뵙죠. 바이.
바이.
허허허허허.
자, 일단은 봐야겠다. 295, 그 다음에 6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5. 가자. 295. 일로 가야 되네 나는. 아, 295. 115, 115 가지고, 아, 과연 말디 아이템은 3, 2, 1, GO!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돈가방 쟁탈전 시즌2였고요. 아, 여러분들에게 항상 즐거운 컨텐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항상 잊지 마시고요. 아, 요새 겨울이 정말 많이 추워요. 영하권으로 떨어진 곳이 정말 많은데요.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벙어리 장갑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아셨죠?
맵에 있는 광산의 맵의 광부 아저씨에게 열심히 캔 돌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조금 걱정 안 해도 될 부분이 뭐냐면, 일단 광부 아저씨한테 가질 수 있는 템이 저번에 타나리가 엄청 열심히 캐가지고 정말 무조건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그러한 템을 받았었잖아요. 뭐야. 여기 요정 있다, 요정. 오늘따라 하늘이 맑은 게 싫네요. 어디 쪽이지, 광부 아저씨가? 여기 있다. <laughs> 네, 저기 있네요, 광부 아저씨. 아, 뜨거워. 돌 32개당 이게 한 개인데, 이게 10개 있어야 이걸 한 개. 근데 이게 32개가 돼야 광부의 혼신을 갈 수 있다. 어쩌겠니? 캐야지. 아, 노동 콘텐츠도 아니고 이거 진짜 지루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상황극을 저 혼자 하면 되잖아요. 아이고, 그냥 뭐요, 그냥 첫째 언니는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시누이한테 일 맡기고서 그냥 일도 안 하고 그냥 어디 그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집 나가고 그러지. 하여간 진짜 못 살겠네, 못 살겠어 그냥. 아이고, 방송 중에 이런 선물 받으면 얘기하면 안 되지만 갑자기 하고 싶어졌네. 아이고, 스바라시요? 스바라시! 아이고, 고마워요.
아, 템매.
아유, 첫째 언니 뭐요 이게 지금 밸런스 맞췄다면서 지금 시누이한테 지금 일 시키는 거예요. 뭐요?
우리는 핑크 크로스 당신을 도와주러 왔지.
도움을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도와주는 핑크 브라더스.
저기 용암에 빠져서 헤엄치고 있어. 그럼 그게 도와주는
오케이.
안 돼!
거야. 용암에 빠져서 수영하고 있어.
아, 내가 와야.
그게 도와주는 거예요, 첫째 언니. 첫째 언니 빨리 들어가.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아야. <laughs>
아니, 도와줄게.
빨리 들어가, 첫째 언니. 그래. 아유, 그냥 꼴보기도 싫어 죽겠어, 저 첫째 언니 때문에.
도와줄게.
도와드릴게요.
아유, 이거 밸런스 저번에 개수를 좀 낮춘 거 아니었나?
아, 많이 줄였지.
저게 줄인 거야?
말디니
많이 줄였지.
아, 그런 거.
<laughs>
충격적인 게
저번에는 몇 개였는데.
예전에는 갑바 하나 받치는데 14개 필요했지.
저거요?
아유, 그래요?
말디니 저 많이 준 거예요.
많이 줄인 거지. 그리고 일반 무기 망치도 줄였지.
뭐 아무튼 첫째 언니, 아무튼 좀 괜찮은 게 뭐냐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노력하지 않는 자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제?
컨텐츠를 하려면 노력을 성과를 얻고 해야지. 그냥 운 좋게 얻어가지고 하는 것보단 첫째 언니가 말한 것처럼 그냥 노동의 대가로 열심히 해가지고 너만 잡을 거예요.
오케이.
왜 이렇게 살벼려?
오케이, 선물 받았어.
아유, 원래 시누이가 그런 거예요.
도와드릴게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원래 살다 보면 그럴 수. 그러니까 만약 날 도와줄 거면은 저기 돌아다녀가지고 저 상자 같은 데다가 좋은 아이템 같은 그런 거 갖고 오는 게 도와주는 거니까 빨리 내 눈앞에 사라져 그냥.
난 오래 살고 싶어서 그랬어.
아유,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건데 이 컨텐츠 더 살리고 싶으면 빨리 가서 좋은 템 갖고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알았어, 갖다 바칠게요. <laughs>
그래요. 첫째 언니가 말은 잘 듣는데 서방이 집 올라가가지고
허허허허.
아유.
라더 성님한테 전화 왔으니까 라더 성님한테 가볼 테니까 빨리 저기 사라져.
예.
여보세요?
아들이!
무슨 일이십니까?
광고?
광부입니다. <laughs> 아주 죽겠어 그냥. 일하지 않은 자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것 같아요.
아이, 그럼 좀 일하고 그 휴식할 겸 그 나중에 우리 스폰지밥 마을로 와요.
예예. 아, 스폰지밥 마을이 또 따로 있는겨?
여기 지키 사장님 계시는데?
아유, 그려?
여기 그 해바라기 밭과 우리 그 여기 뭐지? 그 중앙 타워 있죠?
그래요.
거기에 어떤 큰 호수가 있는데 들어가면 스폰지밥 마을이야.
아우, 그게 사실이요, 그게?
진짜야. 나중에 일 이제 좀 하다 이제 쉴 때 좀 관광 좀 하고 그려.
아니, 그럼 들어가면 진짜 게살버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게살버거는 가지고 있는 사람이 따로 있는데 우리들 중에 하나야.
아, 그럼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나는 게살버거가 없다네.
아유, 알겠어요. 그러면 좀 이따가 쉬는 시간 10분 쉬는 시간 때 한번 가볼게요.
그래, 빨리.
빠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홉, 금, 아, 아니야. 금코인에서 또 하나. <laughs> 이제 하나 댕겨? 난 또 책은 그냥 설명이에요. 이 맵에 있는 광부
퇴!
지금 인성 건들면 인성 폭발해요. 건들지 마요 지금.
죄송해요. 수고하셔요.
그래요. 나중에 저기 각오해. 미쳐 날뛸 거니까.
예?
그래요. 아 진짜 나 타임이즈 노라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 진짜 시간을 지배하는 자가 됐었어야 되는데, 아 아니
예?
배달 공짜.
너 몇 개 찾아야 하냐?
저기요, 여기 고객센터 없습니까?
아, 야.
아이 줄 거면 곡괭이를 효율 4로 주던가.
고객센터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걸 어느 세월에 다 캐라고 이걸 주는 거야.
아, 제가 지금 갑니다.
아니 이거 내구도도 없어가지고 또 곡괭이 사면은 또 멘탈 더 터질 텐데 이거 지금.
아우, 안녕하세요.
아따, 효율 4는 아니지.
예, 곡괭이 좀
2는 해줄겨.
그러면은 그냥 방송 접을게.
조용히 있어. 저거 내가
그냥 어차피
어디 계신냐, 어디 계신냐.
아유,
진행자가 할 맛이 나야 진행을 하는 거지. 니들 좋다고 내 기분
아유, 줘봐.
마일드님 주세요.
상해감사까지 하고 싶지가 않아.
줘봐, 줘봐.
마일드님 주세요, 주세요.
아까부터 돌이 왜 안 먹어지는겨 돌이.
내가 먹었죠. <laughs> 빨리 줘.
뱉어 이 양반아.
줘봐, 효율 줄게.
안 되겠구만.
아 만들어서 좀 되자냐.
만병.
만들어서 바꿔주고 그렇게 하면 되잖아. 지금 줘서 지금 쉴 시간이 어딨어. 지금 빨리 해야 되는디.
아유, 성격 참, 어?
조용히 해. 입냄새 나니까.
내가 이런, 내가,
양치도 안 하고 뭐 이렇게 말이 많은겨.
어우야.
이 암모니아야.
진짜, 어우야. 진짜 나는디?
아 심해.
몰라. 너는 게살버거나 만들러 가, 빨리.
지금 게살버거 배달하고 있시. 아,
이어편내가 저기 뭐냐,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나도 완전 세.
저 뭐야 저거.
센본 자쿠라 카게요시. 그래 저런 걸 나한테 줘야지 멍청아.
야, 야, 야.
나도 몰랐지. 누가 이거 걸릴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내구성을 줘야지. 내구성을 또. 아 그냥 됐어.
아유, 내구성은 해, 알아서.
그냥 사라져 그냥. 저 나오면 너희들은 끝장이야 그냥.
아우. 해봐, 해봐. 안 걸릴겨.
진짜 난 한 번 한다면 하는 남자여. 내가 마인팜 좀 좋아하는디
아, 그럼 평생 해요. <laughs>
내가 만병통치약을 가져왔어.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좀 이따 보자.
게살버거?
만병통치약 가져. 이것만 먹으면 아주 기분이 좋아져.
뭐여, 넌 또 여기 왜 이렇게 다
진심 좀 이따
어디야?
좋아요?
보자. 날 건드렸으니까 더 이상 봐줄 순 없다. 여러분들 다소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릴 수 있잖아요. 마일드가 강력해지는 걸 보고 싶지 않습니까? 녀석들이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는 걸 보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난 진짜 한 번 하면 한다는 남자야. 여러분들 마일드에게 기운을 주시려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추천 좀 번씩 눌러주시면 마일드 미쳐 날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마일드님!
네네.
혹시 마일드님 혹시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하는 아닙니까?
아, 잘 못 들었는데 저기 나랑 눈사람 만들래라고 하신 거죠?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여기 눈이 있나요, 근데?
아, 제가 또 마사 아닙니까, 마사. 아, 나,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오케이, 오케이.
혹시 오늘 이빨 뽑으셨어요?
아, 어금니 하나 뽑았습니다.
아, 어쩐지 말할 때 입에 솜을 물고 말한 듯한 느낌이. 저 지금 광산에 있어요. 그쪽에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광산.
네네네네.
아, 설마, 아, 오늘 설마 산 하나 깎으시는 부분입니까? <laughs>
혹시 나랑 돌사람 <laughs> 만들래?
예. 예.
전 지금 돌 캐고 있거든요?
Go away, 마일드. 오케이.
네, 본인은 눈사람 만들잖아요.
<laughs> 에이.
전 돌사람 만들고 있는데 어떻게 같이 만드실랍니까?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제가 지원을 해드리죠. 제가 얼음이 또 지금 10세트가 있는데 이걸로 내가 눈사람 엄청 막 이쁘게 만들어줄게요. 오케이.
눈사람을 만들어준다고요?
예.
그거 오히려 염장 아닙니까?
아니죠, 아니죠. 이래서 딱 얼음을 깨면 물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그죠.
이제 그 물을 이용해서 땀을 흡수, 땀이 안 나게 하는 거죠. 오케이. <laughs>
야, 그렇구나. 아, 이거 생각이 깊으신 온나였군요.
아, 제가 또 한 온나 아닙니까? 또, 아, 잠시만.
야, 너 이거 다 캔 다음에 보자.
아니, 아, 그냥 기다려봐요. 아이, 나의 진정한 능력을 못 봐서 제가 그런 소리 하시는 거지만, 막상 보면은, 오! 이러신다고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 본인한테만 우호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봐.
뭐야, 나한테 막 선영환이랑, 아, 애들이 쭉 온 거 나한테 주고 있구나.
어딨어?
오케이, 몽키스페나 갖다 줬고, 설영환 갖다 줬고.
<laughs> 착한 사람들. 저기 있다, 마일드님.
네, 저 광산에 있어요.
예, 진짜 다 왔어요.
네.
아이고, 아, 이렇게 힘든 곳에서 캐고 계시네요.
네, 오늘 저기 극한 직업 체험 중이거든요.
마일드님.
네네네. 아! 아!
Do you wanna be the snowman?
너 귀여워서 한번 봐준다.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아! <laughs>
<laughs> Do you wanna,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왜 안 돼?
너 진짜, 아! 이러지 마!
<laughs> 아,
일 방해하지 마!
걱정하지 마, 도와줄게요! 도와줄게, 내가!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어요!
곡괭이로, 어? 잡았네? 가방 갖고 와.
아, 내 가방 좀만 돼. 아, 좀만 기다려봐요.
가방 갖고 와, 가방 갖고 와.
아, 이렇게 허무하게 잡힐 줄이야.
갖고 와, 가방 갖고 와.
아니, 감히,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돌덩이 먹은 거 갖고 와, 빨리.
왜 돌덩이요? 이거 세 개 다 안 줄 건데, 안 줄 건데? 아, 줄게, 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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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니다.
그래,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왜 온 거야?
고생이 많으시. 제가 좋은 거 드리러 왔어요. 응? 뭐야?
얘기해.
제가 마일드님을 위해 하트를 갖고 왔어요. 아, 샤랄라 샤랄라 뾰로롱.
하트?
하트.
야, 이게 참.
하트 샤랄라 뾰로롱. <laughs> 하트 샤랄라 뾰로롱.
일하는 자를 건들다니. 너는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든 거다.
아파, 아파, 용암 아파.
안녕하세요. 라이온 마입니다. 마이온 킹입니다.
아, 샤랄라 뿅! 뿅! 아!
아오. 진짜 요거 개수만 모아서 보자 진짜. 와, 누가 내 돌 깨!
어? 뭐야?
내 돌 깨면 안 돼!
이거 폭발 능력 있는 사람이 누구였지?
개수 모자랄 수도 있단 말이야 지금.
안 되겠다. 내 하트 힘을 받아라! 아파요.
저기요, 지금 일 방해하러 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쓰면 힐 받아요.